소멸 위기의 강원도를 기회의 땅 강원도로 완전히 새롭게 바꾸는 꿈. 온 마을이 아이들을 키우고 아이들은 마을을 가슴 깊이 품는 교육 공동체. 강원도의 미래를 가꾸어 나갈 아이들이 자라나는 행복한 학교. 청년들이 자랑스러운 삶의 터전이 되는 내 고장, 내 고향 강원도. 떠나지 않아도 되는 강원도, 다시 돌아오는 강원도를 꿈꿉니다. 희망의 강원도, 강원교육 대전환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강원도민 여러분, 강원도와 강원교육의 완전히 새로운 미래를 위해 도민 여러분과 함께 꿈꾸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문태호 인사 올립니다. 며칠 있으면 설날입니다. 임인년 새해 모든 소망 이루시길 기원합니다. 저는 지난 30년 동안 학교와 교육, 시민, 사회단체, 강원도 교육청에서 제 삶을 온전히 교육으로 채워왔습니다. 아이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교사가 되기 위해서 교육학 공부, 수업 연구, 교육정책 토론 등 동료 교사들과 다양한 모임을 만들고 함께하면서 교사의 정체성과 전문성을 가다듬었습니다. 전교조 강원지부장 시절 강원도의 진보교육의 씨앗을 심었습니다. 도민의 20년 염원이었던 고급 평준화 실현에 앞장섰습니다. 강원교육연대 상임대표로서 친환경 무상급식 도입에 도민과 함께 힘을 모았습니다. 정부의 반교육적 교육정책을 비판하는 교사 선언을 주도했다는 이유로 이명박 정부에서 3년여 해직의 아픔도 겪었습니다.
도교육청에서 정책보좌관과 비서실장으로 일하면서 핵심 교육정책을 입안하고 주요 사업을 집행했습니다. 정책의 입안과 집행에 있어서 도교육청, 교육지원청, 직속기관, 그리고 학교 현장의 긴밀한 연계와 협력이 중요함을 깨달았습니다. 현장 지원 중심의 조직 문화, 조직 운영, 민주적 조직 문화 만들기, 능력 중심의 투명한 인사, 교육계의 각종 부조리와 비리 척결, 근절, 공동체 구성원의 갈등 조정, 평등한 노사관계 구축 등 강원 교육 전반을 통찰하는 안목을 갖추었고 실천적 경험을 쌓았습니다. 비서실장을 마치고 학교로 돌아와 아이들과 함께 교직을 마무리했습니다. 남들처럼 좋은 자리로 가지 왜 학교 선생으로 돌아가느냐고 많은 분이 제게 물었습니다. 제가 있을 곳은 학교고 제가 가장 잘하는 일은 아이들과 공부하는 일이라고 답했습니다. 교직의 마지막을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었던 것은 제게는 다시 없는 축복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지난 30년의 교육 경험을 밑거름으로 삼아 강원의 아이들과 도민의 행복한 미래를 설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강원도 교육감 출마를 선언합니다. 저 문태호는 교육의 민주화와 사회 진보를 위해 헌신한 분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바탕으로 이 자리에 섰음을 분명히 밝힙니다. 2월 1일 예비후보 등록을 기점으로 저는 민주진보 교육감 후보로서 선거운동에 나서겠습니다. 저출생 고령화로 지속적 인구 감소, 농산어촌 마을의 소멸 위기와 작은 학교 폐교, 대도시와 강원도의 교육 불평등 심화, 산업 인프라 부족에 따른 청년들의 탈강원 현상, 우리 강원도는 지금 총체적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진보교육 12년을 돌아보건대 강원도 교육청이 그동안 쌓아온 공교육의 가치 회복과 교육의 공공성 확장에 기여한 많은 성과에도 불구하고 도민과 교육 공동체의 평가는 매우 차갑습니다. 특히 교육감 3선 임기 중 마지막 3기 4년 동안 강원교육 위기 징후가 곳곳에서 표출되고 있습니다. 도교육청의 소극적 형식적 행정으로 말미암아 학교 현장은 방향을 잃고 표류하고 있습니다. 혁신이라 이름 붙인 정책들의 과잉 생산이 현장을 혼란하게 하고 있습니다. 교육 공동체의 갈등을 심화하는 불통행정, 악화 일로의 노사관계, 설득력 잃은 교원 인사, 일선 현장에서 들려오는 원성이 진보교육을 함께 일구고 지지한 많은 분의 어깨를 아프게 짓누릅니다. 강원교육의 미래를, 변화를 바라는 도민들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일선 현장에서 분투하는 교직원들의 사기를 더는 꺾어서는 안 됩니다. 침체된 강원교육으로는 아이들의 밝은 미래를 보장할 수 없습니다. 더 늦기 전에 강원교육을 개혁해야 합니다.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강원도와 강원교육이 직면한 총체적 위기 상황을 성장의 기회로 전환해야 합니다. 강원도는 소멸 위기 지역이 아니라 아이들이 터잡고 살아갈 기회의 땅이어야 합니다. 대학 진학이 기승전결인 교육으로는 우리 아이들의 밝은 미래를 보장할 수 없습니다.
지속 가능한 공동체를 설계할 수 없습니다. 다가오는 지방선거는 도민과 학생의 미래를 가로막고 있는 위기 현실을 극복하고 강원도를 지속 가능한 지역 공동체로 바꾸는 대전환의 기회가 되어야 합니다. 지역 공동체 강원도의 발전에 강원교육이 먼저 나서겠습니다. 주요 공약은 제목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공약의 핵심은 학생, 학부모, 교직원의 요구를 충실히 반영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에 따른 학습 결손과 학력 격차 해소를 위한 방안을 제시하겠습니다. 더 안전하고 건강한 학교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면 춘천 지역의 학교 시설물 중에 1990년대 이후에 지어진 학교에 방사능 의심물질 재료로 지어진 건물들이 상당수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 문제를 공약으로 넣어서 대책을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기초 기본 학력을 책임지고 공교육이 책임지겠다는 것입니다. 특히 수학 포기자 없는 학교를 만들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 산업에 대응하는 직업계 고등학교를 전면적으로 혁신하는 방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학교 중심의 조직 운영이 되도록 조직 개편을 포함한 방안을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업 성취력 향상을 위한 수업 혁신 방안을 좀 더 구체적으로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여와 소통을 위한 민주적 학교 문화를 만드는 데 더 애쓰는 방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역과 함께하는 교육 거버넌스 구축에 대한 방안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전면에 강원도와 공동체 이야기를 많이 강조했습니다. 공약에서 지역 거버넌스에 많은 내용을 담을 것이고요. 앞으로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